도대체 나란 무엇인가? 예. 무의식의 특성. 예. 그 중에서도 무의식의 특성에 대해서 또 저번 주에 이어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오늘 할 내용은 어, 저희 책 이에프티로 술술 풀리는 내 인생 육십일 쪽에 나오는 내용을 바탕, 바탕으로 하겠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뭐 중간중간에 뭐 제 생각이나 감상이나 이런 것들 한번 뭐 보충해서 말씀드리는 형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은 혹시 내가 보는 세상이 과연 진실 그대로일까에 대해서 어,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까? 내게 보이는 세상과 세상 그 자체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예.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의문을 가졌던 덕분에 본의 아니게 철학 공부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저만 이런 의문을 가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서양 철학의 비조라 할 플라톤도 이와 유사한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유명한 동굴의 비유입니다. 음, 플라톤의 국가에 그 유명한 동굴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동굴에는 평생 동안 벽만을 바라보게 묶인 죄수들이 살고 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은 물론 옆 사람조차 볼 수가 없고 오로지 동굴의 벽에 비친 그림자만 볼 수 있다. 볼 수 있다. 이 그림자들은 어, 죄수들의 등 뒤에 있는 불로 인해 만들어지는 것으로 이 그림자들을 실체라고 믿는 죄수들은 그림자 외의 세계가 있음을 알지 못한다. 만약 이 죄수들 가운데 한, 사, 한 사람이 묶인 기둥에서 풀려나 그림자를 만드는 불꽃을 보게 된다면 그의 눈은 부시고 아파서 차라리 가짜 모습을 보는 것이 편하다고 느끼게 된다. 그러나 불 뒤에는 좁은 통로로 된 동굴 입구가 있고 동굴 바깥에는 나무와 강과 푸른 하늘이 있다. 이제 죄수는 좁은 통로를 통하여 바깥 세상에 나오게 되지만 햇빛이 너무 눈부셔 해는 보지 못하고 우선 그림자를 보고 점차 나무와 산을 보게 되고 어, 마지막으로 해를 바라보게 된다. 태양을 바라볼 수 있게 된 이 죄수는 드디어 자신이 허위와 착각에 빠져 살아왔음을 깨닫게 된다. 그런데 이렇게 깨달은 사람이 동굴에 들어가 그가 겪은 것을 이야기하자 그는 제 정신이 아닌 자로 조롱받고 따돌림 당하게 된다. 그리고 그들을 밖으로 인도하려 하지만 오히려 죄수들은 그를 죽이려 한다. 혹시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서 내가 그 죄수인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애청자 여러분이 이 죄수들이고 제가 이 깨달은 죄수인 것은 아닐까요? 예, 그렇다면 뭐 여러분들이 혹시 이 말을 듣고 저를 핍박하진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 다음, 예, 일단 여기까지. 이 동굴의 비유 상당히 유명한 건데, 결국 어, 이 비유가 의미한 바는 우리는 자신이 경험한 세계라, 세계가 이 세상의 전부이자 진실이라는 착각 속에 빠져서 살고 있다 라는 것을 지금 플라톤이 비유를 통해서 이제 지금 일깨워 주는 겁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장자에도 나옵니다. 장자에는 이게 이제 그 뭐 우물 안 개구리 얘기 나오는데, 우물 안에 개구리 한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개구리가 제일 크고 나머지 피레미들이니까, 피레미 작은 뭐 새우 이런 것들이니까 뭐 다들 자기 지가 왕이고, 이제 개구리가 보기에는 이 우물 안이 이제 세상의 전부죠. 그래서 이 안에서 거들먹거리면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뭐 커다란 그 자라가 이제 이제 우물 안으로 탁 들어오게 된 겁니다. 우물가에 와가지고 자라하고 얘기하다가 이 세상에 바다라는 게 있는데, 이 우물을 벗어나면 저 큰 곳에 가면 그 바다란 것인데, 바다는 십 년 동안 가뭄이 들어도 말을, 물이 줄지가 않고 십 년 동안 홍수가 나도 물이 불지를 않는다. 그 끝이 어딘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쭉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구리가 놀라가지고 자빠지려고 합니다. 세상에 그런 게 어딨냐? 그런 게 뭐냐? 그 얘기하고도 많이 비슷하죠. 예. 이 이제 우물 안 개구리 비유, 이건 장자에 나온 거고, 또 이제 뭐 코끼리 장님, 아, 장님 코끼리 만지기, 에, 만진다 이런 우화, 속담도 들어보셨죠. 그것도 바로 이걸 가리킨 내용이죠. 장님, 여러 명의 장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명의 장님이 있는데, 한 사람은 코끼리 다리를 만져보고서 이, 이건 기둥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코끼리 귀를 맞추면서 이건 거대한 선풍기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코끼리 몸통을 만지면서 이건 뭐 엄청나게 큰 벽이다, 두꺼운 벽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떤 사람은 코끼리 상아를 만지면서 이거는 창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코끼리 꼬리를 만지면서 이거는 두꺼운 밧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국 다들 자기가 이제 손으로 만진 것을 가지고 이게 이제 코끼리 모습 추론한 건데 다 틀렸죠. 사람도 똑같다 이거죠. 사람은 어, 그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뭐 장자에 나온 얘기가 있습니다. 뭐 우리는 뭐 눈, 볼 줄 아니까 뭐, 예, 이게 예, 다 본다고 생각하는데, 장자는 어떤 식으로 얘기하느냐면, 보고 듣는 것에도 눈 멀고 귀멍 경지가 있지 않겠냐, 이런 식의 질문합니다. 예.
그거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개는 우리보다 더 많이 보죠. 소리도 더 잘 듣고. 결국 우리는 다 보고 듣는 것 같지만 우리가 보고 듣는 것도 사실은 한 부분만 보고 듣습니다. 결국은 뭐, 예. 그 다음에 뭐 벌레 같은 경우에는 뭐 적외선을 감지해 가지고 뭐 적외선으로 또 사물을 파악하기도 하잖아요. 우리는 적외선은 못 보잖아요. 자, 또 뭐 개는 아주 낮은 소리까지도 듣고 뭐 이런 것도 결국 보면 우리는 다 보고 듣는 게 아니라 한 부분만을 보고 듣습니다. 결국 이 뭐 장님이 코끼리 만지기하고 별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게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죠. 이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실험 얘기가 나옵니다. 생김새와 성별과 연령이 모두 다른 연기자 다섯 명이 대학로에 섭니다. 이들 중 한 명이 지나가는 행인을 붙잡고 길을 물어봅니다. 한참 길을 물어보는데 그 둘 사이로 갑자기 큰 간판이 지나갑니다. 그 안 보이는 사이에 간판 뒤에서 길을 물어, 물어보던 사람이 다른 연기자로 대체됩니다. 어떻게 될까요? 바로 앞에서 사람이 바뀌니까 당연히 행인들은 눈치챌까요? 어, 만약 어, 애청자 여러분이 그 행인이라면 어떨, 어떨 것 같습니까? 하지만 놀랍게도 팔십 퍼센트의 행인들이 자기 앞에 선 사람들이 바뀌었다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이십 대 남성이 사십, 오십 대 남성으로 바뀌어도, 이십 대 남성이 이십 대 여성으로 바뀌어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 실험은 이제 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인간의 두 얼굴 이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과연 우리가 사실을 사실 그대로 보는 것이라면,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라면 도대체 왜 사람이 바로 앞에서 바뀌는데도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할까요? 예. 혹시 우리는 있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있다고 생각되는 것을 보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있다고 생각되는 것을 있는 것 위에 덮어서 보는 것은 아닐까요? 예, 이 다큐멘터리에 나오는 실험 하나를 더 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일곱 쌍의 부부가 어느 실험에 초대, 초대됩니다. 그 전에 이들에게 모두 독사진을 한 장씩 제출하게 합니다. 심리학자는 이 사진들을 바탕으로 네 장의 사진을 더 합성하여 만듭니다. 두 장은 눈을 작게 만들거나 볼을 키우는 등으로 못생겨 보이게 만든 것이고, 다른 두 장은 반대로 더 예뻐 보이게 예, 합성한 사진입니다. 이후 이들 모두에게 부부관계 만족도에 관한 설문지를 작성하게 하여 관계가 어느 정도 좋은지를 미리 알아봅니다.
이제 아내들 일곱 명을 의자에 앉게 한 다음에 각각의 남편 사진 다섯 장을 봉투에 넣어서 제시하여 어느 것이 실제 남편 모습인지 고르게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남편들에게 이 과정을 실시합니다. 흥미롭게도 부부관계 만족도가 높은 커플은 실제보다 잘생긴 사진을 골랐고 평균인 사람은 실제 사진을 골랐다는 점입니다. 만족도가 제일 높은 부부의 아내에게 다섯 장 중에 가장 잘생, 잘, 가장 잘생긴 사진을 골랐어요 라고 말하자 이 아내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결국 이 아내는 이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로 보고 있는 줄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아내가 예쁘면 처갓집 말뚝에다가 절을 한다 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이 말이 좀 이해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 남편은 처가의 말뚝에서 말뚝 안에 뭔가가 보이고 느껴지는 겁니다. 말뚝에서 예쁜 아내의 콧소리 섞인 말이 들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아내의 예쁜 눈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바깥에는 없지만 어쨌든 내 안에서는 이런 것들이 보이고 들리는 것입니다. 만약 내 안에서 보이고 들리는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진다면 그때도 아내가 예쁠까요? 반대로 자고 있는 남편의 뒤통수만 봐도 속이 터진다는 아내들이 많은데 에, 죄 없이 가만히 자고 있는 남편의 뒤통수에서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보고 듣고 느꼈을까요? 제가 이에프티 워크샵을 진행할 때입니다. 마침 이에프티를 활용해서 속독법을 익히는 법을 가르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삼십여 명의 참가자에게 책장에 꽂아만 두고 읽을 엄두를 못 내는 책이 있으면 마음속으로 그 책을 떠올려 보라고 주문했습니다. 이었고 책을 떠올린 몇 명에게 그 책이 어떻게 보이는지 물었더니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책이 엄청 두껍게 보여요. 두께는 그대로인, 아, 아, 갑은, 그 중에 한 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이, 갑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이 엄청 두껍게 보여요. 을은 두께는 그대로인데 엄청 무겁게 느껴져요. 라고 말했습니다. 병은, 병이 말했습니다. 한 면의 글자가 너무 빽빽해서 여보, 여백이 안 보일 정도예요. 자, 다시 이들에게 그 책을 읽는 것을 상상해 보라고 시켰더니 다들 너무 힘들게 읽는 모습이 보이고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책의 느낌과, 어, 모습과 느낌에 대해 이에프티를 차-, 적용한 후에 다시 그 책을 떠올려 보라고 했습니다. 어, 이에프티 어떻게 했냐? 아까 얘기한 말 그대로 하면 됩니다. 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나는 책이 엄청 두껍게 보이지만 나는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두께, 책 두께는 그대로인데 엄청 무겁게 느껴져서, 에, 느껴지지만 나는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한 면의 글자가 너무 빽빽해서 여백이 안 보이지만 나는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에프티 쭉 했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책을 상상해 보라고 했더니 갑은 어, 어, 오, 신기하네요. 책이 확 얇아졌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을은 어, 나도 그렇네. 책의 무게가 가벼워졌어요. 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 병은 책의 글씨가 커지고 이제 가장자리 여백이 보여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그 책을 읽는 것을 상상해 보라고 시켰더니 아까보다 두세 배 이상 빠르고 편안하게 책을 읽힌다고 하였고 이후에 실제로도 책을 빨리 읽게 되었습니다. 자, 결국 뭡니까? 마음에서 보이는 책의 느낌과 모습이 이에프티를 해서 바뀌면서 어, 책을 읽는 속도도 바뀐 거죠. 빨라졌죠. 예. 음. 자, 책은 바뀌지 않았는데 이렇게 에, 내 마음속에 책의 이미지와 느낌이 바뀌니까 책 읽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바깥의 책을 바꿀 것인가, 아니면 내 안의 책을 바꿀 것인가, 더 나아가 세상을 바꿀 것인가, 아니면 내 안에 비치는 세상을 바꿀 것인가. 내 안의 세상이 바뀔 때 나는, 내 인생은, 내 몸은 어떻게 될까요? 예. 일부 철학자들과 과학자들이 우리가 지각하는 세상은 사실 그 자체가 아니라 사실의 표상이라는 것을 제시했었습니다. 예. 이건 이제 표상을 영어로 repre, representation이라고 합니다. 알프레드 코지스, 코지프스키나 그레고리 베이슨이 모두 동일하게 이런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우리가 경험한 사실은 사실 그 자체가 아니다라는 주제에 관해 나름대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동양에서도 일찍이 이 사실을 터득했습니다. 장자는 세상과 인생을 한바탕의 큰 꿈이라고 표현했고, 예. 유식 불교에서는 식, 즉 마음이 존재를 그리고 세상이나 사실을 결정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몇천 년 전에 마음 밖의 세계가 마음 안의 세계와 다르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이 차이를 해소하는 방식으로 오랜 기간 명상을 함으로써 깨달음을 얻어 내부의 환상을 깨버리기도 하였습니다. 불교 얘기가 나와서 잠시 뭐 또 음, 보충하자면, 뭐 누구나 다 아시는 얘기인데, 원효 스님이 불교 공부를 하기 위해서 당나라로 유학 가려고 하다가 어느 동굴에서 잠을 잤는데 뭐 한밤중에 목이 말라서 주변을 더듬다가 뭐 바가지에 샘물이 맑은 샘물이 담겨 있는 걸 마시고서 맛있게 마시고서 잠들었는데 나중에 눈 떠보니까 해골 바가지에 담겨 있는 썩은 물이더라 뭐 이래. 그래서 뭐 그걸 뭐 처음에는 그걸 보고서 막 구토 뭐 토할 것 같았는데 조금 있다가 큰 깨달음을 얻었다. 뭐 그래서 이제 유학 갈 필요가 없다. 그래가지고 다시 뭐, 어, 유학 가던 길을 그만두고 이제 다시 이제 뭐 신라로 돌아갔다. 뭐 그런 얘기 읽은 적 있으시죠? 들은 적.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게 뭐 해골이 썩은 물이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는 그게 뭐, 어, 깨끗한 바가지에 담긴 맑은 물이었거든요. 이게 바로 일체 유심조를 깨달은 겁니다. 세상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세상이 내 마음속에서 어떻게 보이고 느껴지느냐가 더 중요하다. 이걸 이제 원효 스님이 이 해골 바가지 물 마시고서 깨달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뭐 더 이상 뭐 이, 이걸 알았으니까 뭐 유학 가, 굳이 갈 필요 없다 이렇게 된 거죠. 자, 다시 그러면 이제 책으로 돌아가서 인간으로서, 인간으로서 우리는 외부 세계, 외부 세계에 직접 반응하지 않습니다. 어, 각자는 우리가 사는 객관 세계에 대한 내부 표상을 창조합니다. 즉 세상에 대한 지도나 모델을 내부에 만들어서 이에 따라 행동하고 반응합니다. 세상에 대한 내부 표상이 세상에 대한 우리의 행동, 이해, 판단, 선택을 결정합니다. 게다가 내부 표상이 바뀌어서 주관적 경험이 바뀌면 신체의 생리 반응도 변화합니다. 지각과 경험은 외부 정보의 단순한 수동적 수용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인 재창조입니다. 우리는 외부 세상, 세상이라는 원료로 주관적인 경험을 창조합니다. 그럼 내부 표상이란 무엇일까요? 애청자 여러분이 생생한 꿈을 꿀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혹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꿈을 꿔본 적이 있습니까? 저 멀리 절벽의 깜깜한 끝이 보이고, 요건 시각적인 시각이죠. 쫓아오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고, 요 청각, 심장의 박동이 느껴지고, 촉각, 도망치다 다쳤던 상처에서 피냄새가 나고, 후각, 상처를 핥으니 짠맛이 납니다. 미각. 하지만 그러다 놀라 잠을 깜짝 놀라 잠을 깨니 다 꿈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눈을 이렇게 눈을 감고 잠을 자는 상태에서 더 나아가서 오감의 기관이 모두 정지된 상태에서도 우리는 내부에서 오감의 속성을 가진 무언가를 지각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것이 꿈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눈을 뜨고서도 꿈을 꾼다는 데 있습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우리가 눈을 뜨고 꾸는 꿈은 꿈인 줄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자, 이상의 내용을 요약, 요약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첫째, 우리는 눈을 뜨고서도, 즉 일상의 의식 상태에서도 일종의 꿈을 꿉니다. 더 나아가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평생 꿈속에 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오감으로 구성되는 이 내부의 꿈을 내부 표상이라고 말합니다. 네. 셋째, 우리는 각성 상태에서 이 꿈을 통해 사물을 이해하고 판단하고 이에 따라서 행동을 합니다.
넷째, 우리는 이 꿈의 내용을 사실이라고 믿고 경험합니다. 앞의 실험에 나온 것처럼 우리는 결코 자신이 꾸는 꿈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간혹 자신의 꿈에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미쳤다고 비난하거나 반대로 성인이라고 칭송할 것입니다. 어, 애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 방송을 들으면서 저를 미쳤다고 할 건지 성인이라고 할 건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다섯째, 우리는 결코 아마도 깨닫거나 그리고 이 책을 보거나 제 방송을 듣기 전까지는 우리가 꿈속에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일상적인 의식 상태에서도 꿈을 꾼다는 사실에 대해서 보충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잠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제 전문 분야가 뭐 이쪽이라서 뭐 정신병 환자들 많이 봅니다. 그 중에서는 상당히 심각한 환자들도 여러 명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정신분열병, 요즘 조현병이라고 하는데 정신분열병 이에 속합니다. 정신분열은 환상과 환청을 특징으로 하는데 쉽게 말해서 헛것과 헛소리가 보이고 들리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용어로 표현하면 정신분열 환자들은 각자의 내부 표상, 즉 환상과 환청이 너무 강렬해서 현실감을 상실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여대생 정신분열 환자는 에이즈에 대한 두려움이 심각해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어, 이 여대생과 나눈 대화를 한번 들어보시죠. 예. 이 여대생이 말했습니다. 지하철에서 어떤 아저씨가 에이즈 감염 주사기로 내 팔을 찌르고 도망갔어요. 그럼 찔릴 때 왜 소리치거나 신고하지 않았죠? 주위에 사람도 많았을 텐데 누가 말리진 않던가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러게요. 그렇게 생각하면 그런데 그런 장면 기억이 안 나요. 자꾸 찔린 장면만 기억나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그럼 혹시 찔린 자국 찾았나요? 아니요, 못 찾았어요. 그래서 제가 또 물었습니다. 못 찾은 건가요? 아니면 없는 건가요? 그러자 그 여대생이 말했습니다. 혼란스러워하면서 대답했습니다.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그것이 사실이 아닌데 왜 그 장면이 이렇게 생생하게 보이죠? 실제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보이는 것이 아닐까요? 자, 뭐 보통 이런 식입니다. 어, 자기가 본 게 그 마음속에 내부 표상이 너무 생생하게 보여가지고 이게 뭐 진실처럼 보이는 거죠. 이처럼 정신분열 환자는 자신의 내부 표상이 너무 강렬해서 실제와 구분이 잘 안 되는 상태에 있습니다. 한마디로 꿈이 너무 생생해서 현실과 구분이 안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예로 왕따를 당해 정신분열이 된 여고생은 사람 많은 곳에만 가면 사람들이 자기한테 욕을 한다고 호소를 했습니다. 예, 이제 욕한 소리가 들린 거죠. 이 여학생은. 자, 이 경우도 소리의 내부 표상이 너무 강렬해서 실제와 구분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정신분열 환자들 치료하면서 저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첫째, 이 환자들은 내부 표상이 현실 이상으로 생, 생생하게 감지되는 특성이 있다. 둘째, 백지 한 장 차이가 천재를 만들듯 이들과 보통 사람 사이도 백지 한 장 차이일 뿐이다. 내가 보기에 보통 사람이란 음, 평범한 꿈을 꾸니 표가 안 날 뿐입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보통 사람이라는 것은 평범한 꿈을 꾸니까 표가 안 나는 것 뿐입니다. 그러다가도 간혹 강한 약물이나 음악이나 술에 취하면 일시적으로 내부 표상이 강렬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가 바로 말 그대로 미쳤다나 취했다나 뿅 갔다고 표현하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 세상에서 영웅이나 천재라고 일컬어지는 사람들을 자세히 보면 일종의 정신분열이 있습니다. 이들도 정신분열 환자처럼 강렬한 꿈, 즉 내부 표상을 꾸는 사람들입니다. 보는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절대 안 된다는 곳에서 반드시 되는 것을 보고 남들이 절대 못한다고 말한 것에서 어떻게든 할 수 있다는 소리를 들으니까요. 이건 농담이 아니라 진담입니다. 그들은 진짜 그런 것을 보고 듣고 만집니다. 똑같이 미쳐도 인정받으면 천재나 영웅이 되고 인정받지 못하면 정신분열 환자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면에서 제가 이 책을 쓰는 목적 중에는 인정받아서 정신병원에 끌려가지 않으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예, 저는 정신분열 환자를 앞에 두고서 간혹 나도 까딱 잘못했으면 저 자리에 앉아 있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도 했었습니다. 온 세상을 꿈이라고 우기는 사람을 누가 제정신이라고 하겠습니까? 예. 뭐 이게 이제 우리는 항상 이제 내부 표상, 우리는 사, 에, 세상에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내부 표상을 만든다. 그리고 그 내부 표상에 따라 감정을 느끼고 행동하고 판, 어, 감정을 느끼고 이해하고 판단하고 행동한다. 뭐 그게 이제 주 골자입니다. 결국 세상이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만, 내가 만들어 놓은 세상의 모습이 나를 괴롭게 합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또 어, 법구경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에, 밤중에 좀 어선풀에 에, 조금 날이 어두워지려고 할 무렵에 길을 가다가 길 가운데에서 뱀을 봤습니다. 놀라가지고 막 도망갔습니다. 커다란 뱀을 봐가지고 놀라가지고 싹 도망갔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이제 그 길로 이제 날이 밝아서 다시 갔는데 어젯밤 봤던 그 뱀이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근데 자세히 가서 보니까 뱀이 아니라 밧줄 더미였습니다. 결국 이 사람은 밧줄을 보고서 뱀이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무의식에서는 뭡니까? 결국 그, 어, 당시에는 마음속에 뱀이 막 꿈틀거리는 뱀이 보였던 거죠. 뱀이 내부 표상으로 나타났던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불, 불교에서도 이걸 명확하게 인식한 겁니다. 사실 자체가 아니라 사실이 내 마음속에서 어떻게 보이고 들리느냐, 느껴지느냐가 중요하다는 거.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이 오늘 그 그래서 그게 이제 오늘 한 내용인데요. 결국 내부 세계가, 내 마음속의 세계가 실제 경험하는 세계다. 뭐 이게 이제 오늘 한 어, 설명드린 것은 이제 주제를 한마디 요약하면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